제1당, 거대 야당 더불어민주당은 어땠습니까? 정도와 방식의 차이는 있었지만 부자감세 문제에 대해 다른 목소리를 내지 않았습니다. 거대 양당의 감세 포퓰리즘 경쟁 속에서 국제적 흐름에도 역행하는 광범위한 감세 정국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그간의 행보 때문에 민주당이 유예가 아닌 공제한도 상향을 이야기해도 금투세처럼 결국 유예로 합의할 것이라는 이런 합리적 의심이 제기되고 있는 것입니다. 요즘 거리에 보면 윤석열 아웃, 이재명 아웃 현수막이 나란히 걸려 있습니다. 거대 양당이 사생결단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부자 감세, 민생 문제에 있어서는 크게 다르지 않은 것이 지금의 정치 현실입니다. 더불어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의 이러한 행보는 대권을 염두에 둔 우클릭 행보라는 관측이 많습니다. 결국 대권 노름 때문에 부자 감세로 복지재정은 줄이고 국민들은 각자 도생으로 내몰고 있는 것입니다. 지난 2016년 탄핵정국 당시에 박근혜 씨가 대통령에서 궐위됐을 때 국민들에게 복지증세 납부 의향을 조사한 적이 있었습니다. 그때 찬성 비율이 65.3%였습니다. 문재인 정부가 취임한 직후에 조사했더니 이 비율이 71.7%까지 올라갔습니다. 근데 문재인 정부 3년차 2019년에 조사했더니 41.7%로 급락했습니다. 촛불의 힘으로 대통령 끌어내리고 그 자리에 들어선 문재인 정부에게 사회개혁의 기대를 걸었을 때 국민들은 복지증세 의향이 70%가 넘었다고 답했습니다. 하지만 2년 동안 아무런 개혁도 하지 못한 문재인 정부에 실망한 국민들은 복지증세 의향을 걷어들였습니다. 무능하고 무도한 윤석열 정부의 실정에 혀를 내두를 상황이지만 민주당과 이재명 대표에게도 별다른 기대를 하지 않는 지금의 현실과 오버랩되는 상황이라고 생각합니다.